야, 비제이가 씨 구악세를 차고 게임할 거면 게임을 접어야지. 방송을 족반다고 하냐? 어? 야, 비제이는 베이스 자체가 호구야. 돈을 쓰기 위해서 방송하는 거지. 돈 벌겠냐고. 야, 그거 폼 내려고 씨발 그 방송하는 건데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기 식으로. 맞잖아. 딴 게임 나오면 씨발 그 같으면 그 게임을 다 이동해버리는데 가오라도 잡아야지. 뭐 이걸 뭐 평생 뭐 죽을 때까지 할 거야? 가오만 잡고 가는 거지 뭐. 남는 거는 가오밖에 없어. 어디 가서 다른 게임 할 때라도 나이트크로우 십악세 출신이라고 딱 하면은 뭔가 폼이 나오는데 거기서. 자, 시청자분들 이번에 그 위메이드 주식 많이 올랐나요? 돈만 많았으면 주식이나 이런 거나 좀 살판인데. 오딘이랑 좀 비슷하기는 한데 오딘의 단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충돌 시스템이 없잖아. 이거는 근데 충돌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게임이 인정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만약에 충돌 시스템 없었으면 저 게임 안 했습니다. 충돌이라는 게 현실과 뭔가 맞닥뜨리는 약간 그런 거기 때문에 보면은 이제 몬스터를 관통해 가거나, 어? 뭔데 이거? 어? 야, 이거 씨발 충돌이 없는데 이거? 야, 몬스터를 그냥 지나가 버... 에? 에? 야, 이 게임 접어야겠다 이거. 내가 원했던 게임 아닌데 이거? 어, 몬스터를 관통하는데 이거? 아, 사람이랑 충돌한다고. 몬스터는 충돌 안 하고. 어, 아, 초반에는 없어. 거의 접을 뻔했다 이거. 난 충돌 안 되면 안 하거든. 뭐야? 내 이럴, 이럴 줄 알고 모바일 핸드폰 나이트크로우 다운 받아놨지. 아, 준비된 남자잖아. 어. 자, 죄송한데 이거 좀 결제하면서 하기 때문에 마, 말수가 좀 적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일억 정도 쓰고 있는데 뭐 과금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닌가요? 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예, 그 저기 뭐야 비제이 걱정하는 거 아닙니다. 일억이라는 돈은 저한테는 소모품이에요. 소모품. 지나가는 돈. 예? 난 돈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. 게임을 즐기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고 뭐 생존이거나 그런 게 아니고 뭐 유흥이기 때문에. 지호아재님이 여기 계시다고요? 제가 알기로는 지호아재 분 그분은 정확히 잘은 모르는데 예전에 그 리니지M 과금러 흉내내다가 예, 구라치다 걸리신 분 아닌가요? <laughs> 그분 참 귀엽던데. 아, 저기에요. 귀여운 분이 또 장난감이 한 명 있네. 좋네. 아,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지호아재님 신용불량자 만들어 드릴게요. 예, 집 담보까지 잡아드릴게요. 안되겠다. 명품 스텝처럼 좀 가지고 놀아야겠다. 야, 진짜로 갔다가 사랑하는 연인이랑 갖다 계곡 온 것처럼 그냥 갖다 수박 하나 딱 해놓고 옛날에 옛날 감성시대로 갖다 해가지고 여기 밑에 발 하나 담가놓고 올챙이 송사리 잡을 때 그 시절부터 생각나보구만. 그래픽이 진짜 현실 같아버리네. <laughs> 이 씨발 게임 퀄리티 갖다 뒤져버리구만. 리니지랑 좀 다르구만. 자, 일단은 저는 진짜 죄송한데 이제 제 팬분이라서 이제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야. 그 뭐죠? 그 후원 코드 하는 거 있잖아. 어. 결제를 한 만큼 나한테 알아서 후원을 해, 투네이션으로. 그러니까 결제도 하고 투네이션도 하고 두 번을 하라고. 그 정도, 그 정도의 충, 충성도나 진정성이 있어야지 그게 진정한 팬이지. 우리에게는 이 진정성이 중요한 거니까. 효정아! 마스크 쓰고 일로 와봐. 오빠 이거 지금 캐스트 해야 되니까 여기 옆에서 열 시간 동안 핸드폰으로 이거 결제만 해. 어, 일억, 일억 정도 결제되면은 통장에 딱 일억 있으니까 딱 결제 안 되는 순간에 딱 오, 하면 돼. 일로 와서 저 결제해라. 어? 효정아 일로 와. 마스크 쓰고 와. 와이프 좀 부르겠습니다. 어, 바쁘니까. 왜냐면 소통도 해야 되고 핸드폰만 계속 볼 수는 없잖아 이게. 야 잠깐만. 야 우레가 지금 저기야? 아니 린투엠 대리나던 새끼가 이 씹새끼가 미쳐가지고 이게 주제 파악 못하고 설레발 까고 있어. 뭐? 필드에 나오면 나를 죽여? 야 이 개새끼야, 너랑 나랑 결이 다른데. 아마 나는 일대 본주로서 이때까지 게임을 하는 사람이고 뭐 아, 남의 캐릭 대리하는 이 족밥 새끼가 이게 주제 파악 못하고 설레발 까고 있네 뒤질라고. 너는 그냥 나한테 몬스터야 임마. 내 저간에 너는 없어. 돈 좀 벌었나 보다. 우리 너 안되겠다. 너 많이 컸다 진짜로. 너가 알던 그 무과금입니다 본주 린투엠에서 팔십억 쓰고 형한테 개 두드려 맞고 접었다. 형이 정확하게 멘트 하잖아. 징징대다 존나 개처맞고 라울 뽑다가 사억, 사억 무과금 나다 접으, 접으셨어 이 본주님. 진작 접었어. 아, 야, 타격감 진짜 그래픽 예술이네. 야, 위메이드에서 이런 게임이 나온다고? 위, 위메이드 사장 강남으로 좀 불러봐라. 어, 템플에서 한번 모셔야겠다. 아, 이런 호재 게임이 있었으면 씨발 진작 알아갖고 주식이나 뭔가 싹 넣었을 판인데 젖 같은 거 나중에 알아버렸네. 주식이 이게 오른 이유가 있네. 내가 일단은 뭐 십악세를 띄워야 뭐 우레나 지, 지오아제 방송할 때 이제 비교 존나 당하지. 괴롭힘 당하지. 그리고 나한테 한번 털리면은 문주는 구악세던데 십악세던데 채팅 올라와갖고 이제 씨발 괴롭힘 존나 당한다고. 아, 내가 알아서 하려니까 가만히 있어. 어? 과금에 십고수니까. 다 설계라는 거를 시-, 애초부터 남들이 가질 수 없는 거를 띄워가면서 비교 좀 당하고 시기하고 이제 그러는 거지. 뻔히 알면서 그래. 야, 이거 효정이 이거 지금 시켰는데 효정이 안 한다네. 그 품어 받는 거 킹덤 그거 한다네.
안녕하세요.
그게 좋다고? 이거 결제 계속 그때 팔천 다이아 있지.
아니, 어차피 하루하고 안 할 거 아니야.
뭔 소리 하고 있어.
어?
뭐 하루 하고 안 해.
왜 돈을 버리냐고 자꾸 하라고 안 할 건데.
좀 확실하게 진정성 보여주려 했다. 구악세 또 띄우고 하려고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. 자, 에, 에어컨 저기 있는 거 틀어봐봐. 아, 나 애들이 접을까봐 걱정이야. 야, 우리야, 형 방송 보고 있으면 네가 채팅 쳐봐. 어, 장비를 한 세 개 정도 빼고 게임, 게임 해줄까? 밸런스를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. 사람이랑 몬스터랑 싸우는데 너 몹이잖아. 네가 핸디캡을 달라고 해. 네가 원하는 부위 세 개 빼고 내가 게임 해줄게.
그냥 먹으래.
게임 접을 때까지.
레빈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탈 것이 먼저다. 문제야. 십악세는 희박해 십하면 피증복갱일대 힘들다 탈.
아니, 영어 형님, 그게 아니라 그걸 내가 뭘 모릅니까? 예?
모바일 게임 뭐, 뭐, 뭐 일, 이 년 하는 것도 아니고. 일단은 방 제목에다가 씨발 최소 구악세는 적어놓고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적혈 바, 방송하는 애들한테 위압을 줘야 될 거 아니야. 전설 탈 거 뭐 뽑는다고 씨발 그 위협이 돼? 방제에 적지도 못한다고. 근데 구악세는 타이틀을 적을 수가 있잖아. 아니 전설 탈 것이나 전설 외형은 씨발 기본적인 거라니까. 내가 멘트를 하잖아. 베이스라고. 기대값 이억은 씨발 지나가는 돈이지 뭐. 술 한잔 먹으면 사라지는 거. 자, 일단 간다. 악세부터 간다. 아.
카즈야 오빠 거는 몇이에요?
가장 팔일걸?
아, 그래? 팔은 해야겠네.
어, 씨발 뭐야?
우와, 대박. <laughs> 아, 이천만 원 써서 팔이래. 어렵구나.
아, 이거 퀘스트 해야 되는데 이거 러시안다고 퀘스트 못하네. 왜 자꾸 이거 하늘에서 이거 자꾸 이러고 있는 거야 퀘스트가. 아, 진짜 이거 배경 족도 좋지도 않은 것 같다. 씨. 어필하려는 것도 아니고. 뭔데 씨발 왜 자꾸 올라가? 말이 안 돼. 아, 스트레스 너무 받네 진짜. 아, 이런 씨발 진짜. 아, 아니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? 걸어야겠다 씨발. 또 했다가 또 위에 올라가는 거. 자, 하나만 더 띄워보자. 한번 한번 띄워보자. 아, 씨발 몇 개를 찌르는데 안 뜨는 거야 구가. 아, 진짜 씨발 팔 존나 많이 날랐어. 아, 제가 무조건 찌르는 게 맞는 건데 일단 찾게. 어, 왜냐면은 진행, 진행이 안 되잖아 컨텐츠가. 아, 진짜 많이 봐준다. 이거 무조건 찔러야 되는데 팔 세 개를 씨발 다섯 개를 찔렀는데 안 떠버리네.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구가 어려운 게 아니야. 어? 맞잖아 여러분들. 지금 뭐 천만 원 해갖고 지금 팔을 다섯 개를 띄우는데.
어? 업적 있다고? 야, 씨발, 진짜 이번에 뜨겠다. 진짜 제발이다. 진짜 이젠 뜰 때 됐지. 인간적으로다가. 오케이! 어쩔 수 없잖아. 어? 어, 방제 좀 바꿀게요. 이제 좀 폼이 나온대. 구 밤까마귀 용사. 너네 감당 되겠냐? 기술 피해 증폭. 극대화 확률. 일단은 신화를 뽑을 수 있는데 신화를 일단은 안, 안 뽑을게요. 네, 적혈들 도망가니까 어, 신화까지는 안 뽑고 어, 기본적으로 다 맞춰놓고 강남 점오에서 우리 여기 그 루트 비히 룩서버 분들이랑 같이 어, 깔끔하게 술 오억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수도권 사시는 분들, 우리 혈에 계신 분들 다 그냥 강남으로 오세요. 이 아이디 그대로 점오에서 한번 모실라니까 점오를 아예 통째로 아예 빌릴게. 그냥 대형 술집을 갖다가요. 우리 확실하게 좀 클래식 해놓는다.
고마 고마 고마워요.
그동안 즐거웠습니다.
이거 아, 지화자 형님 후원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이것 봐봐. 지화자 형님 도망간다고. 지금 여러분들 지화자 형님 돈 얼마 썼어요? 팔천? 아, 그럼 못 도망가. 아, 진짜 지화자 형님, 예, 후원 정말 감사드리고, 예, 형님 진짜 살살 할게요. 예. 그리고 제가 또 있으면 게임 또 재밌을 거예요, 형님. 저 뭐 도발한다고 기분 나빠지 마시고, 저 게임 스타일이 원래 좀 그러다 보니까, 예, 밸런스 맞춰갖고 놀 거니까, 형님. 자, 잠깐만. 그러면은,
고마 고마 고마워요.
살살 확인 수고하세요.
아, 형님 백만 원 후원. 어, 아, 이게 또 먼 길 오셔가지고 형님, 아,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, 형님. 잠깐만, 그러면은 브로치 나온 건가? 어, 근데 이거는 구가 어, 너무 구리다 이거. 여러분들 피해 감소가 방어보다 좋은 건가요? 피해 감소가 damage reduction인가? 십 정도 되면 존나 좋네. 받는 피해 감소율 올라가네. 자, 일단은 밤까마귀는 여러분들 일단 일단 일단은 제가 칠로 낄게요. 이게 지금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가 않아. 어, 이거는 좀 나중에 하고, 이거는 십이 아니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거 대충 이거 칠만 차고 좀 진행하자. 어? 빨리 렙업도 해야 되고 저기 탈 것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많이 해야 되니까. 이거는 이제 좀 나중에 상황을 봐가지고 구강을 한번 할게요.